새우 카레빵
입니다. 탑 층의 복황교주입니다. <laughs> 오하요고자이마스.
혹시 꼴뚜기
<laughs> 그 모자를 하나밖에 안 가져와서 좀 니폰 스타일로 어, 멋있게 다니려고 돈키호테에서 이만 원 주고 샀는데.
어디 가요? 잘못 사신 거 아니에요? 이게 다 내린 거 맞아요?
아니, 더 내리면 이렇게. <laughs>
그게 나아요. 그게 나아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건 아닌 것 같아.
지디, 지디래, 지디.
쥐라고 잘못한 거.
아, 지디, 지디, 지디.
오늘 갈, 오늘 일정 간략하게 브리핑 한 번만 해주실래요?
슬램덩크 뮤직비디오 처음에 나올 때 그 최소연 맞죠? 최소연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소리 지르고 최, 최소연 강백호 아 막 달려가는 거 있잖아요, 해변. 그 거기에 가려고 해요. 거기에. 자, 갑시다. 얍. 아이씨, 이거.
먼저 쭉 걸어가세요.
네네. 아, 이 모자. <laughs> 여기는 에노시마 여기입니다. 어, 부끄럽다. <laughs> 슬램덩크 슬램덩크 촬영 장소, 아 촬영 장소 아니지?
카메라 보세요.
배경이 됐던 장소 가려고 가려고 왔습니다. 뜨거운 코트를 가르며 너에게 공이 있으면 싸게 살 수 있으면 가져갈 수가 없어서 한 삼만 원 너무 못 살 것 같고, 삼만 원 이하면 이 촬영을 위해서 <laughs> 투자를 하는 걸로.
윤낙 중소기업
네, 윤낙 중소기업이라서 나중에 윤낙 대기업이 되면은 오만 원짜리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기차 지나가는 느낌이 의정부 북부역에서 연천역으로 출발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리, 그리, 그리파? 지브라? 와우, 카레 카레. 음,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성심당. 일본이 또 카레 도시잖아요.
맛있어요, 말.
흔하죠.
음, 네.
좀 한국은 노란색이잖아요. 삼분 카레.
새우 카레팡도 한.
보이세요?
네.
새우가 들어있대요. 좀 크게 썰어야겠다, 근데.
네네. 통이던데요, 아까?
어, 여기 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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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어. 아, 들어갔다.
그것만 드세요, 그냥. 그게 운명이에요.
이렇게. 아, 이게, 아, <laughs> 목소리가. 이거 오백 엔.
음, 그럼 얼마예요? 한국 돈으로?
오천 원. 어, 비싸네.
그러네?
어, 비싸네. <laughs> 그 어렸을 때 최소한의 느낌의 감성을 느끼고 싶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laughs> 거기서 지금 나 이제 어, 중국 온 줄 알았어요. 이게 일본인데 한 금방 한 백여 명 정도 몰려 있었어. 우리 같이 온 네 명 빼고 나머지 중국인 거야. <laughs> 아, 그러니까
심지어 대표님이 가는 쪽으로 다 따라와요.
아니, 멈췄더니 같이 멈추더라고. 왜냐면 지나가고 가려고. 안 되겠다, 우리가 먼저 가야겠다. 앞으로 갔더니 <laughs> 출발하더라고. <laughs>
대표님 가이드인 줄 알았어요.
약간 새만금의 느낌이 좀 있네요.
어, 저 느꼈어요.
그쵸? 새만금 느낌이 좀 있어.
아, 에스케이텔레콤.
대표님이 이걸 한다는 거예요? 이 사 번을?
최소회원을 한다는 거예요.
대표님이 철수한테 여, 여기요?
<laughs> 어? 갈매기? 어, 여기네. 어, 근데 농구장 있어야 되는데, 그러면?
아, 얘예요?
<laughs> 마지막에 탑층의 복합구조입니다. 탑층의 복합구조입니다. <laughs>
你这有啊？
아, 저기 일행이 아니었어요.
아니잖아, 맞잖아요.
저기 따라가세요.
진짜.
<laughs> 음, 게임인가봐. 천엔 내고. 뽑았어, 알지? 삼 등 나온 거. 어, 오케이. 만 원 내고 뽑았어.
오!
아,
<laughs>
깜빡 속으셨다.
아, 만 원이에 만 원.
소감이 어떠신가요?
만 원이야. 역시 사람이 욕심이 없어야 돼. 그때도 욕심 없이 뽑았는데 그때는 나왔는데 지금은 혹시 일 등 나올까봐 일 등 나오면 캐리어에 어떻게 넣지 이 생각 먼저 했어요. 그래가지고
소독, 소독하세요.
이거는 운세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그리고 예, 이것도 올해 운세인데 이건 좀 더 구체적으로 나오고 이건 간단하게.
올해의 운세?
예. 아, 백엔.
근데 동전 만지니까 진짜 일본인 같아.
백인만 해요, 저희.
예, 저희 어머니 거. 저희 어머니 한국 돈 넣어 교회 다니십니다. <laughs>
어머니는 그럼 지가
잘 골라주세요. 올해의 운세잖아요.
내려갈 때 문어 큰 거 잡힐 수 있게. <laughs> 제 십육 이럴 수가 읽을 수가 없어요. <laughs> 뜻하지 않은 재난을 <laughs> 당할 우려가 있습니다.
재난이요?
예, 매사에 색사? 매사? 치우치거나 하지 않고 올, 올바른 행동을 하는 것입니다. 작은 것부터 실수를 저질러
치욕을 당하고 친구의 세면 놀이치류 체리류.
치욕, 재난 지금 이런 단어 나왔는데.
빨리 묶으세요.
묶어야겠다. 아니 근데 이거 다 안 좋게 나오는 것 같아.
십육 번에 딱 가서
십육 번. 그래도 다행이다. 뭐 더 그냥 치욕 정도로 끝나서. <laughs> 자, 잘 있어. 후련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그냥 당연히 안 좋, 더 안 좋은 게 뭔가 <laughs> 궁금하네 이제. 음.
어떤 거 시키셨어요?
저 라멘하고 시라스동.
시라스동이 뭐죠?
시라스동이 일본어 멸치란, 멸치란 얘기거든요.
뭐, 뭐라고요? 시라싱이요?
시라스. 네?
대표님, 지금 직원 한 분이 무릎에 지금 물이 찼거든요.
네. 음. 무릎에 물 차면은 병원 가야 되는데 뭐 긴급하게 하면은 약이 있나?
어떻게 해야 되나요?
건조할 때 바르는, 피부에 바르는, 다쳤을 때 바르는 마데카솔, 일반적으로 먹는 통풍약 대일밴드 세 개, 마데카솔 또 하나 더. 유통기한이 어?
지났다.
안 지났다. 여기 진통제 있네. 다행히. 유통기한? <laughs> 유통기한?
상한 거 아니에요?
예, 여기 어?
어?
어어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이거 봤어요, 제가 이십삼 년간.
불타세요.
아,
맛있겠네요. 이거 미녀 피디가 시킨 <laughs> 오징어. 미녀 피디님이 시킨 맛있게 드세요.
여기 아까 가...
사무엘 코킹 정원.
사무엘 코킹 정원이라고 <laughs> candle light래요.
그냥 앵무새 아니었어요, 지금?
그런데 조금 들어오면서 약간 일본의 디테일에 놀랐어야 되는데, 우리는 지난해에서 행사할 때 여기 일일이 시간 내고 모루로 감았잖아요. 근데 여기는 노출했어. 던던던. 무주에도 있잖아요. 와, 어, 뭐야 저기. 아! <laughs> 멸치랑 새우랑 오징어랑 넣고선 밀가루 살짝 넣고 그 다음에 식용유 살짝 넣어서 약간 튀겨지게끔 하고 눌러가지고 그거를 부침개처럼 해서 주는 것 같아요. 이거 만 천 원. 지금 밀가루 해갖고 넣는 거 봤어요. 제가 배워가지고. 하나.
하이, 안녕하세요.
어. <laughs> 오, 이거 진짜 새우잖아요. 어, 진짜 새우.
아, 이게 진짜 새우예요?
아까 새우 넣더라고, 생새우. 그리고 이거 진짜 멸치.
아, 이거 다 진짜예요?
진짜 멸치, 진짜 멸치.
그림이 아니고?
오, 거의 제 얼굴 크기랑 비슷해요.
장원영처럼.
장원영처럼.
Time is over. 장우영, 장우영.
잠깐만요. 자, 같이 드셔보시죠. 이 이름이 시라스 부침개? 시라스 부침개. 아따 맛있다. <laughs>
책, 책, 책 읽고 있는 것 같아요.
똑똑해 보여요.
가마쿠라쿠.
가마쿠라 코코마에.
코코마래 코코마.
코코마인데요.
네.
지금 이쪽에서 슬램덩크의 뭔가 그런 배경지라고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쪽 여기 보시면 저 열차 지나가면은 저쪽에서 이쪽을 봐야 그 느낌이 오거든요.
아, 여기구나. 음. 아, 또 얘기한다. 아이피에이. <laughs>
拍完下一个景点就回家是吧？
아, 아이씨, 에스케이.
야호! 이제
<laughs>
박수, 박수, 박수.
야.
아, 야! 아, 바지가 바, 바지가 바지가 내려 내려. 이제 잘 되기 바라는 것보다는 무조건 잘 돼야 되는.
잘 돼야죠.
엄청 떨리고 긴장되고 기적이에요, 기적. 도대체 저희 회사 뭐 하는 거죠 하는데 <laughs> 성장은 했어. 여기까지 왔어. 아, 우리 인생도 저 노을처럼 피어났다가 이게 사라지겠죠. 아. 우동, 가라케 우동, 판소바, 잡채. そうですか。はい、そうです。おいしいですか。え？あ、うどんですね。私のと申します。 뜨거운 코트를 가르면 너에게 가고 있어. 세크. 와, 나 이거 진짜 들었을 때 이거 일본의 기술이다. 대박이다. 이게, 이 말이 되나 진짜? 그대로네 면? 진짜 대박이다 진짜. 어떻게 이렇게 하지? 근데 솔직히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애지간한 식당보다. お元気ですか? I'm お元気です. I like 오뎅. 유튜브를 하면서 처음으로 술 먹고 들어가지고 보다가 팔로우를 한 게 처음인 것 같아요. 연예인한테. 이름, 이름 모르겠는데.
섹시 골퍼? 섹시 골퍼?
아니 아니 아, 그, 그 사람도 하긴 했는데, 아, 우리 김은선 프로골퍼. 나는 그 사람의 골프 스윙이 너무 잘해서 그걸 보려고 하는 거예요. 아이또 아이가 아또 가라와라.
아이 또 아이가!
이렇게 딱 몽환적인 표정.
지금 몽환적인 표정이신 거죠?
아이또 아이가 아따 맛있다. 아이또 아이가 아따 노노.
아이또 아이가 세치가 제발 것 같아. 가다나 아타 지고 나지 뭐 다시 이거로 코코로 와라이다 유라유라. 아유 또 아이가 아타노 네 아이 또 아이가 스레치 같아노 기치베야 같아. 아이가 아나타노 시구사니 다시 <laughs> 心奪われた. 유라유라 유라유라 흔들흔들 흔들흔들 유라유라. <laughs> 어 아이 또 아이가 아따가 노래방 가서 아이 또 아이가 아 보자 그 돈키호테에서 이만 원 이만 원 주고 샀던 <laughs> 챔피언. 아, 솔직히 카라트 비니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 새끼 피디님이 <laughs> 저한테 어 대표님 여기 비니 있어요.
막내요. 새끼 말고.
여기서 사면 사람들이 돈키호테에서도 <laughs> 다 안다고. <laughs> 왜냐면 두 가지밖에 없어. 아 백 개 있으면 모르는데 그냥 챔피언, 챔피언도 다 알 거라고. 네 진짜로 아 취한 건 아니에요. 취한 건 아니에요. 취한 건 아닌데 저는 그 생각도 해요. 진짜.
또 울 거죠, 우리.
아니 안 울어 안 울어. 남들이 볼 때는 와 대단하다고 할 수도 있고 뭐 어떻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나도 내 스스로 대단하다고 생각해. 내가 컴퓨터 하나 사는 게 예를 들어서 백만 원이야. 컴퓨터 하나 사는 것도 어렵잖아. 근데 어느 순간 봤더니 망하고 회사 갔더니 네 대가 있는 거야. 와 내가 어릴 때 컴퓨터 한 대 사려면 난리 나는데 네 대 다섯 대 있구나. 해외를 와야겠다는 생각도 내가 해외를 가고 싶은 것도 있고 그리고 같이 느꼈으면 좋겠던 것도 있고 같이 꿈을 꿨으면 좋겠고 내가 그걸 했어. 어떻게 내가 남을 해외를 데리고 와. 솔직히 말로 어떻게 남을 해외를 데리고 와. 이거는 상상도 못하는데 야, 계속 그 생각이 든 거야. 와 목표를 세우니까 되는구나. 진짜로. 하나님께 감사한 거는 정체성, 정체성도 없고 뭘 하고 있는지도 모르고, <laughs> 모르는데 계속 성장하고 있었고 좋은 사람들을 계속 만나고 조금은 어려운 목표를 명확하게 세우고 그걸 해내야겠다.
Nope.